안녕하세요. 성만교회를 섬기고 있는 나행열 권사입니다. 성만교회는 육 개월 됐습니다. 제가 한 자매를 전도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너무 멀었어요. 이 자매 집에서 가까운 이 성만교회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매가 이제 성만교회에 같이 몇 번 출석하고 또 이제 새신자반에 들어가서 그 새신자 교육을 받는 것까지 같이 보고, 저는 이제 저 본교회로 이제 가려고 또 이제 그렇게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그러한 과정에서 제가 이제 꿈을 꾸게 됐는데, 어, 한 세 살 먹은 어린 아이를 제가 품속에 안고 있었어요. 근데 꿈속에서 그 엄마가 죽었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고, 제가 이제 그 꿈속에서 아는 여자아이를 정말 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아이를 정말 나는 잘 키울 거야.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지 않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이 아이를 정직하게 잘 키울 거야. 그렇게 꿈속에 얘기를 하고 꿈을 깼습니다. 제가 이제 그 꿈을 음, 전에 섬기던 그 이제 목사님하고 제가 이제 이렇게 의논을 했는데, 그 목사님께서는 영난자매를 두고 어, 하는 꿈 같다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꿈을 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기도를 할 때 제가 이제 기도문을 작성해 놓고 이제 작정기도 이제 이십 일을 작정하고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는 도중에 하나님께서는 계속 같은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에 어, 제 이제 마음을 정리를 하고, 그래서 자매와 같이 등록을 했고, 지금은 그 자매하고 같이 모든 공예배에 빠지지 않고 어머니 기도회, 수요 예배, 철야 예배를 꼭 참석을 해서 정말 너무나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성만교회 처음에 와서 제가 본당에 딱 들어갔을 때 정말 너무너무 포근하고 마치 그 주님의 품 안에 안긴 듯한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감싸고 있으면서 제가 이 가슴에 안은 그러한 그 느낌, 지금도 그 느낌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 남아있고 예배 드릴 때마다 그러한 감동이 항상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만교회에 왔는데 교회가 너무 활기차고, 아, 정말 코로나 시대인가? 제가 이렇게 생각들 정도로 정말 활력이 차고 너무나 좋았습니다. 아, 살아있는 교회구나. 정말 내가 성만교회를 정말 잘 왔구나. 아니, 주님이 나를 이곳으로 정말 잘 인도하셨구나. 그렇게 생각했고요. 또 이제 광고를 볼 때 독거노인 그 반찬 봉사 섬기기가 나왔는데 정말 아, 나도 저곳에서 봉사하고 싶다. 그러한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그곳에서 그 자매와 같이 이렇게 봉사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활력이 넘친다? 살아있는 교회다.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음, 매스컴에서 보면 정말 암울하고 그러한 뉴스들이 많은데 교회에만 오면은 정말 활기차고 너무 기쁘고 정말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그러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이렇게 정말 살아있는 교회, 활력이 넘치는 교회로 오신 거를 정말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제가 정말 이렇게 제 영혼이 누리는 그러한 기쁨을 이렇게 마음껏 누리시고 지인들이나 또한 어, 아내나 자녀들에 의해서 이렇게 강요에 못 이겨서 이곳에 온 것 같지만 그 뒷면에는 정말 하나님께서 여기에 오늘 새로 오신 분 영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셔서 정말 불러주셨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같이 정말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고 살아있는 이 교회에서 같이 이렇게 성도의 꿈을 마음껏 펼쳐가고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